이번에는 New Project에서 모자이크를 아침이라는 폴더에다 만들어 본다. 그러면은 이거 일본 노래를 가지고 와서 드래그를 해. 그 다음에 좀 올려볼까? 옆으로 가면은 이펙트 창이 있는데 모자이크를 한번 쳐보자고. 모자 한 영어로 모자이크 그래 모자이크 모자이크 여기 나와있네. 요 놈을 이 위에다 올려. 근데 이펙트 창에 모자이크가 나와 있지. 근데 너무 간격이 넓어. 요 조정하는 것이 이렇게 45까지 왔나? 뭐, 요 정도 하지 뭐. 요걸 조금 간격을 넓히고 이렇게 플레이를 하려면 이것도 플레이가 되는데 이것도 플레이가 되는 거야. 이거 쭉 끌면은 여기서부터 모자이크를 하려 그러면은 동그란 거 딱 클릭하는 게 나오네. 요 가운데 대고 움직이면 되는 거야. 그리고 모자이크 패스라고 하는 저걸 클릭을 해. 그럼 이거 생겼다. 쭉 가. 이쪽으로 가네. 그러면 다시 모자이크를 클릭하면은 아, 마스크를 클릭해야 된다. 그럼 옆으로 조금 이동을 해. 한 개 더 생겼어. 여기도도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이동을 하고 여기서도 이렇게 이동을 하고 여기서도 이렇게 이동하고 사이즈를 좀 줄여주지 마.
이렇게 해서 만들어 가는 거야. 이러면 또 넓혀야겠다. 이렇게 해서 이제 나머지를 또 이와 같이 하면 되는 거고, 이번에는 모자이크 말고 이 전체를 Alt를 누르고 한 개를 가. 이쪽으로 가서 이번에는 흐릿하게 처리하는 거 BLUR blur를 치면은 Gaussian blur가 나오는데, 이름을 이번엔 여기다 대밀어. Gaussian blur. 아까는 모자이크가 했었고 이번엔 Gaussian blur지. 흐림의 정도를 어느 정도로 하느냐, 지금 하면 되지 뭐. 이 정도로 해서 아까 같이 이거 동그라미를 클릭을 해. 위치를 이동시켜. 그 다음에 까보면서 나와. 아, 컨트롤 Z. 컨트롤 Z. 아, 이 사람이 맨 처음에 갔을 때 여기를 스타트를 눌러줘야 돼. 그래야 점이 생긴다고. 여기서는 다시 마스크를 클릭하면 이게 나오지. 여기 가서 조금 이동하고. 아, 이것이 모자이크 된 것은 앞에 있는 것을 따라와서 그런가 보구나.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서 사이즈를 줄여. 귀찮아. 매번 따라가야 되니까 할 수 없어. 그냥. 이렇게 해서 모자이크를 하면은 뭐 초상권 침해 뭐 이런 거 없지 뭐. 이렇게 하는 거야.